아니 몇 개를 잡는 건데?
다 잡았어 드라를.
와, 씨.
와, 데미지 세.
드라를 다 잡았어.
와.
질러 매우 때리자.
드라를 드라를 배치해놨는데 그걸 뚫어버립니다.
와, 이걸 다 잡아버리네?
그러니까 거의 팔 드라까지 왔는데. 아, 다닥됐어?
사다크, 씨.
와, 이거 좀 선 넘었네 다다크님.
제가 이런 일 패와는 다른 일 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뽑아주세요.
죄송합니다.
어, 잘했다, 현제야.
고생했다, 현제야.
아, 멀티 돈을 왜 이렇게 안 팠지?
김명운 제발 김명운 김명운 뽑았습니다.
오케이.
아, 멀티 활성화를 너무 못했네.
명훈아 보여줘.
김명운 뽑았습니다. 어, 준호 어서 와라.
에이, 이걸게.
형 화이팅이요.
끝났네. 아, 진짜. 왜 이렇게 안 풀리냐, 또. 아, 진짜 짜증난다. 괜히 고발했네. 아.
하고 올게요.
화이팅, 화이팅.
어, 도재욱이야. 어, 잘
하고 올게요.
오케이.
뽑았어.
잘 뽑았다.
어, 잘 뽑았어, 잘 뽑았어. 현제가 인간 상성이잖아.
아, 근데 요즘에 많이 지긴 하던데?
최근 도재욱이 삼 연승이라고?
어, 요즘에 많이 지긴 했어.
최근 도재욱이 현제한테 삼 대 영으로 이기고 있다고? 맞아?
무슨 말이라도 해봐.
미안해. 돈가스를 하네.
아, 방금 뭐 나쁘지 않았어 명운아. 근데 똑같은 일 패인데 넌 이 패네? 어?
그러게, 미안하다.
잘했어. 방금 경기력은 뭐 욕할 거 없었어. 근데 이 패는 좀 그렇네 명운아.
팝고 팝제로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최근, 최근 성적이 중요하다고 좀 전에 누가 경기 말하고 들어갔는데 최근 스타리그 ASL 사 등 한 사람이 첫 경기 원질 원프로브의 게임 지지, 두 번째 판 또 져서 이 패.
준호 구 드론 타겟을 해버리네. 유.
어, 이건 좀 그러네.
그러게.
그래도 명운아, 위너스가 아직 남아있다. 위너스에서 보여주면 되지. 인정?
그래, 한번 열심히 또 해볼게.
어, 근데 에결에도 명운이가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닐까? 삼 대 삼 나오면? 맞지?
그건 맞지.
그건 맞지.
명운이 에결에도 또 나오지.
재호야, 왜 날 죽일라 그래.
어? 어, 뭘 죽여, 죽이기를. 이게 삼 게이트네.
게이트? 게이트?
삼 게이트, 삼 게이트.
삼 게이트?
우리, 아, 로보.
우린 로보?
우리 이 게이트까지만 지으면은 좋은 거 같은데? 로보 이 게이트 하면.
그니까,
게이트 하나 더 지어야 돼.
게이트 지어줘야 될 것 같은데?
원 게이트는 빡셀 것 같거든?
설마 여기서 원겟 로보 멀티는 안 하겠지?
옴리버 멀티 같은데?
아, 옵저버, 옵저버 할 것 같긴 해.
옴리버. 옴리버네, 옴리버. 원겟 옴리버다, 옴리버.
아, 이거 평지라서 막을 수 있나, 근데?
그니까.
바로 보고 프로 빼면 막을만 할걸? 바로 보고 빼면. 바로 보고.
그래도 육드라 로보긴 하거든?
구드라가 바로 찍히는 건 아니니까. 육드라 올 때쯤에는 우리 한 사드라 나올랑 말랑 할 것 같은데?
아, 깨준다고, 이거?
안 돼.
아, 이러면 똑같은데?
이러면 더 넓어지는데?
아, 멀티 지으러 간다.
어, 지금 probe로 보고 배터리 지으면? 이걸로 보고 배터리 지으면?
아, 멀티야, 멀티.
아, 이제 안 지지, 이러면.
어.
어?
아, 이, 아, 입구에 pylon 찍고 하면 막을만해 이러면.
보고?
어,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짓고.
어.
어, 배터리도 지어야 돼. 우리 zealot 하나 있으니까 그래도 pylon 좋다?
그래, 입구에 pylon 찍고.
아, pylon 지으려고 깼네 저거 에그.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찍고. 아, 막았다. 이거 그냥 막겠다.
음, 이러면 질럿 있어가지고 막을 것 같은데?
어, 그냥 막았다. 그냥 막았다. 어, probe 서치가 나이스 했네.
오.
응, 오케이.
타이밍 되게 절묘했다.
어, pylon 취소하면 깨지니까.
왜 취소했어?
아니, 아니, 어, 막, 막을 수 있어.
어, 막을만해.
배터리 있잖아.
유닛이 여섯 개 대 여섯 개라서 잘 막았다. 진짜 잘 막았어.
그러니까.
근데 왜 좋은,
이제 리버 찍으면서.
안 좋은 거 아니야, 그래도?
아니야, 이제 또 평지라서 쉽게 치고 나갈 수 있잖아.
아니, 이러면 우리도 이거 two reaver 찍고 zealot 찍고 나가면 돼.
어,
이거는 어, 언덕, 언덕 그것도 아니라서 그냥 쉽게 나갈 수 있어.
맞지.
배터리 채워.
zealot은 안 채우는 것 같은데 일부러? 드라 채우려고? 드라가 더 중요하니까.
이거 zealot 찍고 치고 빼고 치고 빼고.
제이디 밑줄 어피치님 백십일 개 선물
오케이.
양 뚫어.
감사합니다.
아이고, 백십일 개 감사합니다. 어피치님
오케이, 이러면 멀티
이중 커리어
고맙습니다.
먹고 우리가 로보도 더 빠르지.
최강이다. 이거라도 먹고 석차자.
아, 나 프로리그 이렇게 안 풀리면 계속 안 풀리던데. 큰일 났네 또 진짜로.
렉 지으면 똑같다 이러면. 어, 이- 여기까지 나가는 거 맞아?
멀티 차이 많이 안 난다. 이 정도면 뭐.
아.
이러고 딱 속업 찍어가지고 속업 셔틀로 견제를 가주면 좋아요.
자리는 진짜 견제하기 좋은 자리라 할 수만 있으면 좋아 보이긴
어,
봐봐.
하는데. 옵저버!
오, 오케이.
나이스.
야!
나이스.
오,
변현제 이런 거 좋아요. 마이크로 컨트롤. 어, 너무 좋습니다. 상대 observer를 제거했기 때문에 도재욱은 또 two reaver랑 셔틀을 뽑아야 되는 입장에서는 observer를 또 뽑기가 부담이 되거든요. 지금 타이밍은.
그렇죠.
자, 시야 싸움에서 앞서가죠 이러면.
오케이. 셔틀 떴고.
어, 드라 차이가 좀 꽤 많이 나는 것 같다.
우린 속쇼 한 거 아닌가 이 정도면은?
아, 찍은 거 같은데? 게이트가 너무 안 늘어나.
네. 어 그리고 이거 봤다 셔틀 붙여놨고 이제 가네 이제.
와, 삼드라 배치해놓고 가네.
아
속업만 된다면? 저 pylon 깨버리고.
pylon 깨고 봤다. 그리고 이거
어, 이거 위치 보이니까.
네.
봤잖아 현재야 봤잖아.
아, 옆에서 몰래 내리기.
아 봤잖아. 아, 무리하지 마.
안되겠다. 시야 보여. 안돼, 안돼.
자, 이거 이거
pylon pylon 깨 그냥 pylon.
<coughs> 밑에 내리기?
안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너무 욕심부리다.
아, 이거 two reaver 좀.
아, 괜찮아, 괜찮아. 현재는 이거 무조건 쑤셔.
너무 욕심 아니야? 소, 속으면 안 되는데?
속업 될걸? 이제?
어 뺐다. 뺀 거 봤잖아 현재야.
속업 될 때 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러면 삼 리버까지 찍어놔야 돼.
아 우리 옵저버 나왔다? 아 이거 이걸 막을 수 있어 근데?
못 막을 것 같은데? 우리 리버 안 찍었잖아. 리버가 없어. 일단 털었는데.
아 빨리 빨리.
셔틀
어 셔틀
오, 셔틀.
잡기?
잡았다 그래도. 어 근데 드라 차이 너무 많이 나는데?
이거 맞아?
드라도
아니, 그냥 게임이 끝나게 생겼는데?
드라 차이 너무 많이 나는데?
어,
아, 아 속업도 안 찍었네 우리.
어, 별로 털지도 못했어. 어, 그러게.
또 욕심 부렸다.
어, 너무 욕심 부렸다.
이제 이제 됐나? 아 야 왜 안 와 셔틀.
이제 됐다. 낚아먹기 되나요?
그래도 이거 막을 수 있잖아. 배터리 있어서 배터리.
삼 리버로? 어, 삼 리버로 낚아먹기 되나요?
에 배터리 채워 채워 위에.
태워봐. 아, 아. 셔틀, 아, 배터리.
배터리 채워.
그렇지.
오,
막았다?
어, 잘 막았는데?
오, 오.
아니, 리버 왔어.
잘 막았잖아 그래도. 아 태워 태워 태워.
아.
아
오케이.
인구수 어때?
인구수 똑같아. 조금 달려, 조금.
도재욱이 더 좋아 보이는데 그래도.
어, 근데 그래도 진짜 기적적으로 잘 맞긴 했다.
어 잘 막았어.
엄청 많아?
아니 근데 우리는 속업이 됐고 또 아, 앞마당 가스 파잖아.
맞아. 그래, 우리 게이트도 다섯 개야.
그러게.
다섯 개가 완성이 돼 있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거 같은데?
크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어. 아 어쩌고 이제
괜춘, 괜춘.
속업이 좀만 빨리 됐으면 더 털었을 텐데.
그러니까.
오케이.
도멘도 무리해줘가지고. 음,
또 견제 간다. 아 근데 드라 있어.
괜찮아. 속업이 돼 있잖아.
육 게이트 파워 드라군이야.
아, 반응했다.
어어 예?
오, 이걸 쌩까고 들어가 버리네?
아,
아, 들어갔다. 오, 나이스. 잘 털었어.
안 돼.
딱 다 털어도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왜 안 쏴?
어? 대박.
개대박 났다, 방금.
별로 안 아파 근데. 스톰 별로 안 아파.
아니야. 지금 당장 오는 거 아니면은 아프지.
리버 때 올려놓은 것 같은데? 리버 때 오면 어떻게 막아?
지금 투리버야?
이, 이제 one reaver 또 나오잖아.
아, 나왔다.
이거 잘라먹고. 빼야돼, 빼야돼.
이거만 막으면 될 것 같은데 유닛 차이가 좀 나.
아, 근데 셔틀도 없고 우린 셔틀라도 있어야 되는데.
그래도 속업 셔틀이 아니라서.
어? 셔틀 따면 땄다, 땄다. 셔틀 땄다.
어!
오?
어!
오, 뭐야, 안 내렸어. 나이스.
오케이. 오, 이러면 시간도 벌었고.
와, 나이스, 나이스.
어 이거 진짜 기적인데 이거는?
이거까지 잡아? 와,
어 너무 좋은데 지금?
오, 이 옵션으로 셔틀이 딱 보여가지고.
변현제.
어. 어 너무 좋은데? 어 충호 형님 어서오세요.
너무 좋았어요. 우리 셔틀 나왔거든? 셔틀 리버?
어.
이야, 이걸 커트해버리네요. 변래기통.
어 우리 리버 데미지 업도 돼 있는데?
뭐야, 뭐 다 찍었어, 얘는?
오케이.
와, 어, 너무 좋았다.
어 이제는 도재욱도 좀 답답하거든?
이제는 우리가 좋은 것 같은데?
이제 좋지.
어 이제 이제 도재욱도 좀 답답하거든?
어, probe 털린 게 이제는 효과가 나와요.
어 그렇지.
아둔포지까지.
아, 너무 그지?
아니 근데 probe는 큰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이제 이제는 병력이 비슷하면 드랍을 계속 생각해야 되잖아.
음.
그치.
속업 되고 안 되고 차이도 커가지고 이게.
음, 속업이랑 리버 데미지업까지 돼 있어서 이거 차이 진짜 크죠.
우리는 아둔 포지가네. 우리는 테크 타고 있죠. 도재욱은 계속 후달려서 드라리버만 찍는 중.
어, 이러면 삼렉?
아 포지? 그치 따라가네. 포지 아 아니 근데 우리가 더 여유 있어.
도멘도 길게 봐야겠다.
우리 계속 여기서 언덕만 지켜도 계속 드랍 생각해야 되잖아. 그럼 투 셔틀 찌르기 해도 되고 우리 넥 먹고 그냥 수비만 해도 되고 뭘 해도 돼요.
그치. 어, 센터 잡기가 쉬워.
어, 셔틀만 안 터지면 돼.
투 셔틀 찍는 것도 좋아 보이는데?
응?
그건 맞지.
인정.
언덕 여기를 잡고 있는 게 엄청난 메리트거든요.
어디가? 어, 투 셔틀 딱 찍었다.
오,
그리고 멀티도 더 빠르고.
오, 멀티도 빠르고 테크도 빠르고 다 앞서.
희망까지였고.
사질러 투리버가 지금 투리버가 데미지업이 돼 있습니다. 데미지업 투리버는 정말 세거든요.
예, 상상 초월로 셉니다.
하나? 아, 아, 아.
이렇게 내린다고?
아 이래도 돼, 이래도 돼.
그래?
이거 이거 이거
와, 이미드.
데미지요. 와.
야, 와, 세다.
괴물이야 괴물. 드라 다 잡을걸 이거?
아, 이거 어디에다가 내린, 어디에 태운 거야? 어? 아니, 몇 개를 잡는 건데?
다 잡았어 드라를.
와, 씨.
와, 데미지 세.
<laughs> 와.
드라를 다 잡았어.
아니.
물론 내가 때리자.
드라를 육 드라를 배치해놨는데 그걸 뚫어버립니다.
와, 이걸 다 잡아버리네?
그러니까 거의 팔 드라까지 왔는데.
부대장님 감사합니다. 백 개 동팬 고맙습니다.
아,
마다가 난데, 마다가 난데.
그래요.
살려, 살려, 살려.
살려가 버리기.
살려가요.
아, 와서 배터리 한번 채워.
아니, 살, 살려가는 게 더, 더 짜증나, 진짜.
이제는 templar 뽑고 다크 드랍 같은 거 해도 되고 속업 셔틀이 돼 있기 때문에 견제하기도 용이하고요.
그렇지. 그렇지.
지금 캐논 박을 돈도 아까운 도재욱인데
이제 그냥 templar 조합하면 돼.
와, 다 태웠다. 아, 배터리 한번 채우고 가지.
그러게.
게이트 많아. 칠 게이트.
도멘은 테마카도 못 올렸죠? 가난해가지고.
그렇죠.
마당에 이제 짓고 있는 중.
급해서 발업 zealot을 뽑았는데 우린 뭐 이미 템테크.
도재욱도 병력 계속 낚아먹으려고 언덕에서 배치를 해놨는데 변현제는 갈 생각이 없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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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혔다. 아, 다닥됐어?
사다크 씨.
와,
<laughs> 야, 나 진짜.
이거 좀 선 넘었네 다다크는.
아, 이 변내기.
싸워, 그냥 싸우지? 합체한다고 여기서? 설마?
와, 다크 세.
한 마리만 더 그- 잡으면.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깨비.
옵저버. 그렇지.
오케이, 옵저버 교환 됐구요. 투아콘 등장.
어, 이러고 또 two reaver 또. two reaver입니다, 이거.
투리버. 와, 막았다 생각해가지고 본진 뺐는데?
때린 또 때리고 또 때리고 또 때리고 계속 때린다 때린 것만.
어우.
이거 zealot도 못 막습니다.
어, 이거 zealot으로 못 막아, 절대.
와, pylon 네 개 깰라고?
와, 또 이걸 느껴, 느껴보긴 해야 돼.
거의 서플 깨듯이? <laughs> 서플 깨질 때 네 개 깨질 때 개빡치잖아.
인정. 어, 근데 수업 끝까지 안 찍네?
와, 조합이 우리가 너무 좋다.
이겼다.
아 근데 센터 싸움 해도 우리가 좋아 보이는데 이제는?
음.
음.
어, 아칸도 있고.
반응도 더 빠르고.
그래도 아직 모르긴 해. 도멘이 또 물량이 미스테리 해가지고 한방 싸움은 도멘이 잘해서.
아니죠. 이제는 질 수가 없죠.
아니죠.
아콘이 조합이 돼 있기 때문에.
아니야.
어, 일로만 안 들어가면 돼요.
좀 침착해야 돼.
지금 계속 셔틀 겐세이 넣으면서 질럿, 아칸, 드라군 계속 요 조합만 갖춰도 굉장히 좋습니다.
와, 육템이 나왔는데?
저건 아칸이죠.
오아칸?
야.
요즘에는 스톰보다 일단 아콘 뽑고 보는 것 같더라.
그러니까 이거는 그거야. 센터 넓은 데서 싸운단 마인드야.
음, 아콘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그거 할 때 이제 아칸이 활약이 좋으니까.
네, 도멘 견제 좀 빡쳤나 보네.
들어가겠다.
한 부대 갖다 놨네, 본진에.
안 뚫겠는데? 가면?
<laughs>
언덕이고 뭐고? 일로 들어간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여기.
이건 아니야.
야, 셔틀도 아니야, 여긴.
오, 야, 잠깐만.
와.
오, 오, 못, 오, 못 봤어, 도멘.
와!
아니, 그,
와, 다행이다.
와, 얘 간땡이가 진짜.
아니, 야, 자신감이 있네, 확실히 그냥.
야, 이거는 진짜 간땡이가 부은 거 아니야?
오.
와, 저거.
게이트만 좀 더 늘려주면 좋겠다.
어? 야, 셔틀 견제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
본진 삼 리버 간다?
그래도 언덕발로 막지 않을까? 아콘도 많은데? 어, 리버는 다시 돌아오고.
돌아오네. 바질만 떨구고.
이거 많은데.
좋아요.
어, 이건 막을 것 같아. 야, 근데 아칸이 좀.
아, 좋아, 좋아, 좋아. 아콘 프리들하고 있어. 지금 질러 다 녹였어. 나이스.
맞아?
리버, 리버 진짜 셉니다.
어?
와, 질러 녹았어.
어, 이겼어. 언덕. 어.
삼리버.
삼 리버까지. 도재욱은 들어갈 수밖에 없죠. 본진 초토화되고 있고 멀티 차이도 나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현재는 만회하네.
어, 이러면은,
내가 기회 한 번 더 줄게, 명훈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위너스 때 할게. 위너스 때 할게.
어.
위너스 때.
현제나 재호 뽑자.
오케이.
와, 넥서스 깨러 리버 오는 거 봐, 씨.
근데 딱 분위기만 보면 현제가 좋아 보이긴 하네. 현제가.
어, 현제가 제일 좋고, 그 다음 재호.
저쪽에서 좀 맞춤 카드가 딱히 없네. 명훈이 에이에스엘 십이 대비 힘 숨기는 중이냐고요?
그놈의 힘 숨긴다는 것 좀 진짜 뭐 언제까지 숨기는 거야. 나 숨길 것도 없어. 난 다 열심히 하고 있는데 말이야. 어?
그렇답니다. 이제 마무리해주자. 현제야. 가자, 시원하게.
그래, 여기서 셔틀 돌리는 그런 짓 하지 말고 깔끔하게 죽여주자.
또 가? 아유 씨. 사람 쉽게 안 변한다더니.
하씨.
여기 또 견제?
앞마당이야? 와, 여기로?
와, 질러 녹아요.
와. 오후.
아우.
사백 원 녹았어.
어 투리버 잡겠다. 밑에. 아이고, 아이고.
와.
어, 스칸.
아콘도 빨려오고.
가자.
이제 가줘, 현재야.
근데 진짜 이 지리적 이점을 정말 잘 이용하네요, 짜증나게.
현재랑 할 때 이런 자리 나오면 너무 화나겠다.
인정. 근데 명운아, 테란들은 항상 느껴. 셔틀에 시달리지? 뮤탈에 시달리지? 항상 느낀다고 테란들은.
그래?
그래.
테란들은 그래도 막다 보면은 이기지 않아?
요즘엔 막, 막, 막는 게 어렵다니까? 막다 보면 이기는 게 아니고.
방금 지성이 막다가 이겼잖아.
아니, 막다, 막다 보면 이기는 건 저그 아니냐? 소음치고 버티고 아까 먹고 막다 보면 이기잖아.
그러니까. 울트라, U만 누르면 되잖아.
유만 누르다니.
막다가 이기는 건 저그지. 토스전도 그냥 럴커 성큰 존버하다가 이기고, 테란전도 럴커 디파 존버하다가 이기고. 막다가 이기는 건 저그지. 왜 테란한테 프레임을 씌우니? 어?
그래, 한번 나 나오면, 아니, 위너스 때, 어, 위너스 때 할게.
어, 이났을 때.
위너스 때 한번 열심히 막아볼게.
오케이.
아,
아, 아쉽네.
아.
와우!
이게 뚫려버리네?
<laughs> 야, 김명운!
와, 이게 뚫리네?
이게 이렇게 뚫려?
오키르!
위에 있는 질럿 좀 너무 링에 많이 맞았나 보다.
야, 바로 슈퍼 해결 갑니다.
그냥 뚫리네.
잘한다니까, 어? 아, 나 진짜, 이씨.
야, 김명운.
아, 어때?
와, 명운이 형!
오,
와우!
아, 나, 씨.
해주네.
하하, 나.
이게 명운이네.
우리 명운이 형 뽑자, 명운이 형.
이거지, 아? 아니, 나 우리 병력 어디 있나 했잖아.
야!
이야, 역시 최호선!
나이스.
아, 요즘 호선이 형 존나 잘한다니까.
나이스.
어, 잘하네.
슈퍼 해결 다 이긴다며.
야, 호선킹
아.
와, 역시 최호선.
좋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